안녕하세요, 더스타 독자 여러분, 박진영입니다. 오늘은 저의 가방 속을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. 여기 가방 속을 보여주는 날은 또 처음이라 어색하기도 하고, 제가 항상 쓰던 것들을 가져와서 팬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셨을 텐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네, 그러면 <laughs> 저의 더스타 쇼미 유어 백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일단 이 가방은 제가 생일 때 저희 친누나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던 가방이에요. 굉장히 애정하는 가방이고, 제가 또 촬영 때는 엄청 물건을 좀 많이 들고 다녀요. 왜냐면 언제 저희가 또 숙박이 갑자기 해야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물건을 좀 보부상처럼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인 것 같은데, 항상 매니저님도 가방이 왜 이렇게 무겁냐고 궁금해 하셨던 저의 가방 속입니다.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렇게 파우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양치 도구가 있고 한약이 있어요. 그리고 팩이 있고요. <laughs> 그리고 earplug, 좀 귀를 좀 막고, 핸드크림도 있고 선크림, 이 두 개는 이제 제가 전역할 때 PX에서 많이 산 겁니다. 이 아이크림에 이거는 저희 메이크업 실장님이 저 주셨던 고보습 크림이고, 립밤에 눈에 넣는 안약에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일단 이건 좀 다시 집어넣을게요. 이거는 사실 쓰진 않아요. 거의 갑자기 지방 촬영이나 촬영 바쁜데 급하게 또 새벽에 쌀 수는 없어서 좀 싸놓고, 제가 MBTI J라 좀 이렇게 좀 항상 대비를 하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있고, 이거는 제가 최근에 장만한 겁니다. 겨울 촬영을 지금 이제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거 홍보 광고 아니고요. 저의 내돈내산 스타일입니다. 이거는 커피포트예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실 아직 한 번도 안 써본 거긴 해요. 최근에 장만해가지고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게 있는데 짜잔, 이렇게 물을 끓이는 커피포트입니다. 왜냐면 너무 추우니까 제가 또 겨울을 힘들어하는 편이라. 이건 장갑이고요. 이거는 굉장히 좀 이캠. 아, 추워. 근데 휴대폰 전화 받아야 돼. 이렇게 되네. <laughs> 되게 귀엽고 좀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서 샀고, 이거는 대본 본다고 이제 아이패드.
아, 여기는 이제 끝났네요. 자, 이제 두 번째. <laughs> 여긴 별로 없어요. 이거밖에 없네요. 목도리. 이제 제가 또 앨범 준비와 작품을 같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하기 때문에 목 상태가 안 좋으면 이쪽에도 저쪽에도 너무 피해가 될 것 같아서 좀 요즘은 목 상태에 제가 많이 집중하고 있는 편입니다. 이제 마지막. 근데 여기는 사실 딱히 그렇게 많네요. 선글라스. 제가 애정하는 선글라스. 제 눈이 약하기 때문에 햇빛을 좀 차단하기 위해 굉장히 기본적인 선글라스를 가지고 있고요. 이건 이제 뭐 줄 이어폰. 제가 잃어버렸다가 최근에 집에 있는 옷 정리를 좀 하면서 막 자켓도 입고 하다가 오랜만에 찾은, 한 근 1년 반 만에 찾은 겁니다. 그리고 이것은 이제 뭐 마스크. 이제 뭐 카드. 언제 돈을 쓸지 모르니까. 이건 예전에 팬한테 받았던 건데 펜이에요, 펜. 이렇게 그냥 쓰는 펜이고, 그래서 수첩에다가 뭘 적거나 뭐 할 때 쓰는 펜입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립밤, 향수. 이거는 제가 저녁 선물로 받은 굉장히 애정하는 향입니다. 르라보의 리스 41입니다. 이거 향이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안경 닦기네요. 이게 너무 커서 저기 안 들어가가지고 여기다 넣었어요. 이게 저의 가방 속이고요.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것보단 저는 뭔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마음이 좀 덜 불안하고 이렇게 저는 촬영을 다니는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저의 박진영의 더스타 쇼미 유어 백이었습니다. 사실 뭔가 처음으로 저의 것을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. 팬분들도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서 여러 컨텐츠 중에 쇼미 유어 백을 선택을 했고요. 하면서 손이 조금 떨리더라고요. 긴장도 되고, 아무튼 우리 팬분들 궁금증이 풀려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우리 다음에 더 재밌는 더스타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